네, 팔십오 번입니다. 다음 함수에 주어진 구간에서의 평균 변화율을 물었죠. 자, 평균 변화율이 뭐하고 같다고 했죠? 어, 기울기하고 같다 그랬지? 어, 기울기 적어보세요. 기울기하고 같다. 자, 그러면 이제 기울기라는 것은 어떤 두 점을 알아야지 기울기를 구할 거 아이가. 그 두 점이 뭡니까? 요 양끝점을 얘기하죠. 자, 그럼 한번 양끝점 봐봐. x가 이일 때, 어, 그때 y값 찾을 수 있겠니? y 값을 한번 찾아보자. x에 이만 집어넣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육 플러스 이니까 y 값은 팔이 되겠죠. 자, 그리고 x가 삼일 때도 삼 집어넣어 볼까요? 그럼 구 플러스 이니까 십일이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지. 자, 그러면 얘들아, x가 이에서 삼까지 변할 때 y는 팔에서 십일까지 변한다라는 얘기다, 아이가. 그죠? 자, 평균 변화율 한번 적어보자. 자, 평균 변화율은 자, x 변화량분의 y 변화량이다 그랬거든. x가 얼만큼 변했어? 일만큼 변할 때 y는 얼만큼 변했습니까? 삼만큼 변했다. 그래서 평균 변화율이 얼마라는 소리야? 삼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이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x가 영일 때 얘들아 y 값은 삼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지. 자, x가 이일 때 요 이 집어넣어봐라. 그러면 사 플러스 삼이니까 칠이죠. 칠이 됩니다. 즉 x가 영에서 이까지 변할 때 y는 삼에서 사까지 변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지. 자, 다르게 표현해볼게. 그러면 델타 x, x의 증분이 얼마야? 이지. 이만큼 변했잖아. 그럼 델타 y, y의 증분은 얼만데? 삼에서 칠까지 변했으니까 사잖아요. 그쵸? 자, 그럼 평균 변화율은 델타 x분의 델타 y다. 기억나시죠? 그래서 이분의 사, 이가 되겠네요.